진짜 캠핑용품 구경하는 게 제일 재밌어. 디저트 스푼인가 봐요. 이거 누가 봐도 이거 화장실이잖아요. 아니 이런 거 왜 이렇게 귀여운 거야? 너무 예쁘다. 이렇게 펼쳐지는 도마가 천 원, 육천 원, 만 삼천 원, 이만 원. 안녕하세요, 캠핑쥐입니다. 저는 지금 후쿠오카에 왔는데, 제가 재작년에 한번 도쿄 알펜에 있는 그런 캠핑용품점에 가봤었는데 딱히 좀 특이하거나 마음에 드는 물건이 없어서 좀 아쉬웠거든요. 근데 어제 우연히 발견한 여기는 되게 생각보다 특이한 물건도 많고 좀 사고 싶은 제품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좀 같이 보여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좀 보여드릴게요.
Audio equipment and household appliances are on.
좀 흥미로운 것 중에 하나가, 보통 이렇게 랜턴이 어, 지피되어 있는 거 보면은 되게 다양한 브랜드가 조금 조금씩 들어있는데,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 베어본즈 랜턴이 이 전체에 다 있어요. 제가 잘 쓰는 랜턴 여기도 있고요. 요 광고 랜턴 요것도 있어요. 가격이 막 엄청 저렴하거나 이러진 않고 비슷한 수준인 것 같아요. 이렇게 미니멀 웍스 것도 있고, 랜턴 코너가 <laughs> 지금 이만큼 있는 거예요. 대박. 그리고 이쪽은 바르고라고 이런 백패킹 용품으로 유명한 제품이거든요. 이게 전부 다 다 경량화돼 있고 bushcraft 위주로 되어 있네. 그러니까 이쪽 섹션은 다 bushcraft예요. 뭐 도끼도 있고 칼도 있고. 어머, 얘네 <laughs> 되게 특이한데? 다양한 사이즈별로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데요? 보통 제가 캠핑용품점 가면 이런 게 이제 뭐 몇 개 안 걸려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브랜드별로 다 정리가 되어 있어서 자기가 원하는 브랜드로 구매할 수 있어서 너무 좋다. 우드 카빙 나이프도 있고, 그러니까 이런 되게 특이한 게 많아요. 실톱이네. 이렇게 나무를 자를 수 있는. <gasps> 여기도 이 전체 한 섹션이 로지펜. 제가 유튜브 처음 시작했었을 때 요 로지 후라이팬 가지고 백패킹 다녔었거든요. <laughs> 그때 어떻게 이걸 들고 다녔나 몰라. 어머, 이것도 너무 귀엽다. 소스팬. 저는 이렇게 작고 아기자기한 사이즈를 좋아하는데 일본은 조금 그런 게 많은 것 같아요, 사이즈가. 어, 이거 너무 귀엽다.
이렇게 여기 버튼이 있어서 음, 원터치네. 음. 데이토나 제품이에요. 되게 가볍고 이렇게 딱 하면 원터치로 이렇게 하면 너무 좋잖아. 오만 오천 원. 와, 가격이 좀 있긴 하다. 어, 이거는 키녹스 거. 제가 쓰고 있는 거. 한국 브랜드 거 아닌가? 오. 이거는 제가 실제로 재작년에 엄청 많이 써가지고 여기 안에가 좀 벗겨져서 이젠 안 쓰고 있거든요. 이만 원. 가격 내가 잘못 본 거 아니지? <laughs> 이거 왜 이렇게 비싼 거야? 이게 이천인데 뭐 소재의 차이겠죠? 근데 이렇게 여기 이쪽에는 아무튼 일 인 반합 세트가 팔고 샌드위치 메이커. 아, 너무 귀엽다. 어, 이거 너무 귀여운데? 요렇거든요? 아, 되게 귀엽다. 이게 손바닥보다도 작아. 얘가 이거네요. 식빵 전체 놓으면은 이 식빵 끝에가 다 떼어지나 보다. 이거 너무 괜찮다. 되게 가벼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여기 있는 거 다 들어갔었을 때 얘는 엄청 무겁고, 아, 얘도 좀 무게감이 있다. 근데 얘는 엄청 가볍네? 삼백팔십 그램. 어쩐지 가볍더라고요. 얘는 이렇게 반으로 되어 있거든요. 식빵 하나 놓고 반으로 누르면 이렇게 되나 보다. 아, 고민되는데? 얘는 이렇게 작아요. 아, 너무 귀엽다. 여기에 식빵을 놓고 반을 이렇게 접어서 하는 거거든요. 이게 좀 더 활용도가 있을 것 같은데? 길이가 이 정도 차이가 나니까. 일단 요거 살 거고요. 얘는 휴대하기도 간편해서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또 <laughs> 지나칠 수가 없는 게 이것도 있거든요. 얘는 이렇게 토스트도 있고 생선도 구울 수 있대요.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올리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구십 도로 폴딩이 돼서 헉, 돼요. 오, 이거 너무 좋다. 이거 한 만 삼천 원? 하나 남았거든요? <laughs>
機能性とスタイ ルを両立した本のウェ アをこの機会にぜひお試しください。
그러니까 제가 일본 캠핑 유튜버들 보니까 이런 음식을 원팬 이런 토스트를 많이 해 드시더라고요.
本日も石井スポーツ博多店にご来店いた だき誠にありが とうご ざいます。この後もごゆっくりお買い物をお楽 しみくださいませ。
근데 그거에 맞게 이런 레시피북이 있어요. 레시피북도 너무 작고 귀여워. <laughs> 아, 요 토스트팬이랑 요거 만 원짜리 팬, 접이식 팬 이거 이렇게 살게요.
商品、全商品送料が 無料となっております。
이게 항상 파우치가 없어서 문제거든요. 근데 이거는 파우치가 다 따로 있네. 근데 파우치 너무 비싸다. <gasps> 커피 관련된 장비도 한 세션으로 있어요. 그거다. 에스프레소. 이렇게 파우치에 나와가지고 어, 너무 좋은데? 커피 드리퍼도 굉장히 다양하게 뭐가 많아요. 아, 이게 제가 그 예전에 한번 환불했던 제품이거든요. 이제 요런 팬이에요. 아, 근데 원래 이런가 보다. 디자인은 진짜 거의 획기적이거든요. 얘를 이렇게 끼워서 이 팬에 사용하는 건데 진짜 말이 안 되게 가볍고, 이런 요리 팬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데 이제 접시로도 사용할 수 있어가지고 제가 보자마자 와, 이거 대박이다 하고 구매를 했는데 이 가루가 너무 많이 떨어져서 결국에는 반품을 했어요. 막상 일본 와서 보니까 이게 원래 이런 제품인가 봐. 그리고 와, 여기는 이제 화로대 천국이다. 화로대 천국. 이것도 너무 귀엽다. 되게 작아가지고 여기서 요리도 할 수 있겠는데? 어, 이거 너무 귀엽다. 너무 예쁜데 너무 비싸. 와, 여기는 뭐 이런 파이어 스틱이 여기도 되게 <laughs> 종류별로 엄청 많아요. 되게 길다. 작년에 좀 저희가 유행했던 요거 엄청 큰 성냥 있잖아요. 근데 요 버전도 되게 괜찮다. 아니, 이런 거 왜 이렇게 귀여운 거야? 여기서 꼬치 같은 거 구워 먹어도 되겠다. 되게 작다. 이거다, 이거. 오, 이게 조그마한 이런 화로대예요. 여기서 요리해 먹어도 되겠다. 알코올 스토브 같은데, 오, 이만 원. 음, 괜찮다. 여기도 이 조그만한 그 부시크래프트용 버너가 있어요. 여기다가 이제 저런 알코올 솜이나 저 캔들을 이용해서 요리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어제 여기 이거 보고 와, 이거는 내일 촬영해서 보여드려야지 했던 코너인데 여기도 진짜 말이 안 되게 귀여운 도마들이 많거든요. 이렇게 월넛 도마가 있는데 얘도 너무 귀엽죠? 아니, 이거 왜 이렇게 귀여운 거야? 근데 만들고 싶은 도마가 이런 건데 한국에는 작은 게 없더라고요. 이것도 너무 예쁘다. 천오백 원인데 펜 소재거든요? 음, 음, 귀엽다. 아, 근데 이것도 다 사고 싶다. 어떡해. 저는 이런 작은 도마가 너무 좋거든요. 뭐 이거 만들면 되니까 이거.
너무 귀여워. 제가 영상에서 간간히 사용하는 도마가 있는데 이렇게 펼쳐지는 도마거든요. 그 블랙 도마 중에서. 근데 여기도 이렇게 펼치면 커지는 도마가 있어요. 이런 아이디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이거는 얘가 두 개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거 살게요. 오천 원, 육천 원, 만 삼천 원, 이만 원. 조그만한 게 뭔지 아세요? 아이스팩이에요. 이게 양념통 같은 거 한 방에 여기 딱 담아도 너무 귀, 좋겠다. 고민인 게 이렇게 세 컬러가 나오거든요. 그레이, 네이비는 빼고 카키 고민된다. 근데 이 그레이가 색이 하나 남았어요. 아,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요, 이런 톤을, 카키 톤을 좋아하긴 하는데 카키가 그렇게 싹, 썩 예쁜 톤의 카키색이 아니라서 요거 할게요. 카키. 잘 쓸 것 같아. 볼링공 손잡이 같다. 너무, 너무 작고 귀여워. 아, 저 의자도 이거 너무 예쁘다. 헉, 이런 좌식 의자 너무 괜찮다. 생선 굽는 것도 있어요. 생선 굽는 그릴. 여기다가 뭐 갈치나 고등어 넣어가지고 숯불에다가 굽는 건가 봐요. 음, 특이하다. 되게 가볍다. 뭐 브로콜리를 삶거나 튀김류도 쓸 수 있고. 귀엽네. 얘도 엄청 작아요. 음, 귀여워. 음, 음, 특이하네. 제가 지금 신기한 거를 발견했는데, 제가 캠핑 유튜브를 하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 중에 하나가 노지에서 화장실을 어떻게 가요? 라는 질문을 가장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여기 그 제품을 파는 코너가 따로 있어요. 이런 응고제를 사용을 하는데 화장실 없는 노지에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응고제도 팔고, 이렇게 되게 신기하다. 어? 이거는 hand toilet이래요. Handy toilet. 이거 뭐야? 되게 특이하다. 근데 이런 게 아예 있어요. <laughs> 이런 코너가 있어. 이거 누가 봐도 이거 화장실이잖아요. <laughs> 얘는 보조 배터리인가 보다. 되게 귀엽다, 얘도. 어, 근데 왜 이렇게 가벼워? 이상하네? 앵커 제품.
에코플로우 다 있긴 하네요. 지금 제가 본 코너가 이쪽이었거든요. 이쪽 전체? 이게 다 캠핑용품이에요. 그리고 요 반대쪽에는 이 한쪽을 다 스노우피크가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런 텐트는 못 보던 텐트거든요. 이런 막사 형태인데 처음 보는 텐트고, 얘는 좀 한국에서 유명하지 않나? 좀 봤던 것 같은데? 오, 가볍다. 칠 점 육 킬로그램, 십사 킬로그램. 오, 괜찮은데? 음, 헉, 되게 개방감 있다. 오. 아, 오가와. 오가와 제품 유명한 텐트인데? 오, 이런 거 너무 괜찮다. 이런, 이런 차박 텐트. 이렇게 엄청 많네. 동화 속 그런 집 같다. 헉, 그쵸? 어, 되게 특이한 텐트가 많네. 와, 솔드아웃이야. 헉, 이거 근데 되게 좋다. 차박 그런 텐트인데 어, 디자인이 너무 특이한데? 아까 봤던 자동차 텐트인데 이렇게, 오, 근데 얘도 서 있어도 되는구나. 아까 요 제품이거든요? 쉘터네, 쉘터. 차를 왼쪽에 이렇게 놓고 사용을 하는 건가 보다. 우와, 이거 뭐야? 음, 이거 칼 이거 귀엽다. 오리가 그려져 있네? 그 칼도 종류가 엄청 많다. 이렇게 살려고. 아니, <laughs> 식기류가 <laughs> 삽으로 되어 있어. 이거 너무 귀엽다. 디저트 스푼인가 봐요. 진짜 작다. <laughs> 진짜 배낭 무게 완전 줄일 수 있겠다. 어머머머머, 왜 이렇게 귀여워 다. 여기 있다가는 제 지갑이 호로록 해질 것 같아서 다 본 것 같아서 이제 계산하고 가려고요. 진짜 캠핑용품 구경하는 게 제일 재밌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만 삼백 엔 나왔어요. 만 삼백 엔. <laughs>